주 말씀 향하여 달려가리라.
어느 신학자가 말하기를 현대교회는 21세기의 사람들을 초청해서 17세기형 교회 장의자에 앉게 하고 18세기 예배용 찬송가를 부르게 하며 19세기 악기 파이프 올겐 연주를 듣게 하고 20세기 스타일의 설교를 들려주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말은 교회가 잘 변하지 않는다는 말을 비꼰 것입니다. 얼마나 아이러니합니까? 교회가 사회 어느 단체들보다 제일 개혁에 늦다, 그런 말도 교회 안에서 이미 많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사회에서는 돈을 벌기 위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누라와 자식 빼놓고는 다 바꾸자. 삼성에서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발빠르게 변하면서 더 돈을 많이 벌려고 합니다. 그런데 교회는 잘 변하지 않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변하지 않는다는 말인데, 그것은 변하지 않아도 별로 아쉬운 게 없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다시 표현하면 영적 갈급함과 영적 갱신에 대한 절박함이 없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현재 자신의 영적인 현 주소에 대한 각성이 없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당뇨 수치가 올라간다, 혈압이 올라갔다, 이렇게 하면 정확한 수치가 나오잖아요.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각성에 들어갑니다. 음식을 조절하고 운동을 하고 혈압약을 적당히 투입을 합니다. 병이 심각하면 수술하다가 죽을 수도 있는데 수술을 감행을 합니다. 살아야 되니까. 그런데 영적 각성은 눈에 보이질 않습니다. 내가 지금 영적인 수준이 어디까지인지 측량할 수 있는 도구가 없습니다. 대강은 알지만 정확히는 모릅니다. 그래서 습관적으로 신앙생활 하다 보면 영적 갱신을 해야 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삶의 우선순위를 놓친 채 그냥 흘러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올해는 종교개혁 500주년을 기념한 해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종교개혁 기념주일입니다. 종교개혁의 근본 원인은 교황청에서 면죄부를 남발했다고 하는 데 있습니다. 이 면죄부는 죄를 사해 준다기보다는 연옥에 있는 사람들의 형벌을 탕감해주는 제도였습니다. 가톨릭 교리에서는 천국과 지옥 중간에 연옥이 있다고 가르칩니다. 지옥 갈 정도는 아니고 그렇다고 천국 갈 정도도 아니고, 그래서 연옥에서 일정한 기간을 연단을 받으면 천국으로 업그레이드 된다. 이것이 바로 연옥에 대한 교리입니다. 그러나 개신교는 그걸 믿지 않습니다.
1095년에 1차 십자군 원정 때 교황 우르반 2세가 성지를 예루살렘을 탈환할 목적으로 십자군을 동원하면서 이 위험한 전쟁에 나가서 죽어도 면죄부를 줄 테니까 그러면 죽어도 천국은 간다, 이렇게 타협을 했습니다. 그런데 십자군에 참석하는 사람들 말고도 다른 사람들도 면죄부를 받을 수 있다 그랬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십자군에 가는 사람들에게 fundraising을 해서 돈을 준다든지 아니면 선행으로 헌금을 내서 베드로 성당을 증축하게 한다든지 그런 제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십자군 원정 8번을 하면서 많은 희생자가 생겼습니다. 특히 이슬람교도 수십만을 살해했는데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모든 이슬람 교도들을 죽였다. 그 정도로 피비린내 나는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런데 정작 예루살렘은 탈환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터키에 있는 수많은 교회들도 찾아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터키에 있는 많은 예배당들이, 이슬람 예배당들이 사실은 기독교 성당들이었습니다. 하나도 못 찾았습니다. 이 면죄부 제도는 본인의 형벌뿐만 아니라 이미 세상을 떠난 부모님, 형제, 친척들까지도 우리가 헌금을 하면 연옥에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어느 정도까지 얘기했냐면 그 면죄부를 사면서 동전통에다가 동전을 넣으면 딸랑 하는 소리와 함께 연옥에서 천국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옮겨진대요. 별 소설들을 다 썼습니다. 교회는 면죄부 발행으로 엄청난 돈을 축적합니다. 사람들은 마음이 불안해서 또 일종의 효도심으로 죽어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면죄부를 삽니다. 종교적인 권력을 가진 교황이 돈까지 주게 되니까 교회는 자동적으로 부패하게 됐습니다. 면죄부는 그렇게 반대했지만 결국 1517년에 반대한 그것이 50년을 더 지난 다음 1567년이 돼서야 없어졌습니다. 가톨릭이 썩은 것을 보고도 다른 사람들은 감히 나서지 못했습니다. 마틴 루터가 들고 일어났는데 그는 죽을 각오를 하고 그 진리에 대해서 올바로 변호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모두가 죽을 것을 알았기 때문에 자기 몸을 불태워서라도 교황청에 반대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 루터가 영적 각성을 일으킨 그 이후로 유럽에서는 츠빙글리, 또 존 칼빈 이런 사람들이 유럽을 바꿨고요. 존 낙스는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요한 웨슬레가 감리교를 만들었는데 이 영향력이 루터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미국으로 건너간 다음 청교도들에게 영적인 영향력을 제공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로마서 1장 16절 17절을 읽었는데 우리 박동기 전사님이 또 센스 있게 그 찬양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찬양을 또 넣습니다. 루터가 종교개혁을 주장하게 된 결정적인 성경 구절이 로마서 1장 17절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저는 오늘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보내면서 루터가 주장했던 네 가지를 한번 설명을 같이 좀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랬어요. 또 사도행전 4장 12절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세주입니다. 이거는 오늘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고 하는 이 신앙을 루터가 강력하게 주장할 필요가 없어요. 천하에 드러난 진리입니다. 그런데 500년 전만 해도 이 이야기를 함부로 하면 잡혀갑니다. 왜냐하면 중세 카톨릭 시대 때에는 다른 것으로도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면죄부였습니다. 면죄부만 사기만 하면 믿음의 유무에 상관없이 복음과 상관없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성경에서 빗나간 이야기들입니까? 요즘도 많은 신학자들 사이에 pluralism, 다원주의라는 게 유행합니다. 이것은 예수님 말고도 다른 종교에도 구원의 길이 있다는 거예요. 이 다원주의 신학을 저도 배웠습니다. 다원주의 신학을 반대하면 마치 융통성 없는 보수주의 꼴통으로 취급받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끝까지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신앙생활 해야 됩니다. 어떤 신학자가 아무리 똑똑한 이론을 내세우면서 예수님 말고 부처도 구원자고 모하메드도 구원자고 힌두도 구원자고 이랬다가는 그 신학자는 아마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예수님만이 구세주라고 하는 이 진정한 고백을 죽는 날까지 지켜야 됩니다. 23살의 과부가 된 어느 어머니에게 외동딸이 한 분 있었습니다. 이 어머니는 희생적인 배려를 다해서 그 딸을 유학을 보냈어요. 나중에 서울에 있는 유명한 대학의 교수가 됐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이후에 교회의 환멸을 느끼고 너무나 교회가 싫어서 교회를 다니지 않았어요. 똑똑하니까. 그런데 어머니가 이제는 교회 나가야 되지 않겠니? 그래서 대학 교수가 된 다음에 어느 날 어머니 손을 붙잡고 교회를 갔습니다.
여자들이 모여서 남을 험담하고 있는 걸 들었어요. 한쪽 방에서는 회의를 하고 있는데 회의 시간에 시끄럽고 다투는 소리가 문 밖으로 튀져나왔습니다. 너무 화가 난 이 교수 딸은 어머니 손을 붙잡으면서 내가 이러니까 교회를 안 다니는 거야. 그러면서 어머니에게 소리를 지르면서 교회 가자고, 집에 가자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조용하기만 했던 어머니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평생 교회 다니면서 예수님만 바라보았는데 너는 딱 하루 교회 나와서 많이도 본다. 이 말에 교수 딸은 무너졌어요. 생각 없이 어머니가 무식해가지고 교회 다니는 줄 알았는데 어머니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볼 거 다 보고 들을 거 다 들었지만 그거 다 무시하고 주님만 바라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말고 다른 것을 볼 때가 너무 많아요. 근데 좋은 걸 보면 좋겠지만 안 좋은 걸 또 귀신같이 찾아내요. 그래서 예수님 말고 자꾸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말은 내가 예수님과 친밀감이 사라졌다는 말이에요. 소매치기의 눈에는 남의 주머니만 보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이라면 주님이 똑바로 보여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예수님 아닌 것이 자꾸 보인다든지 예수님 비슷한 것이 보인다든지 그러면 지금 내가 제대로 믿고 있는가 점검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일평생 주님만이 내 신앙의 구주시고 주님만이 내 영혼의 주인이라는 것을 고백해야 됩니다. 그것이 마틴 루터가 첫 번째 이야기한 거예요. 두 번째, 그는 오직 성경, 솔라 스크립투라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교회가 성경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역설을 했습니다. 교황의 권위 인정하지만 성경의 권위보다는 아래급이라고 얘기했어요. 성경 외에 그 어떤 것도, 사상도 문헌도 사람도 신앙의 기준이 될 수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오직 성경만이 우리 신앙의 표준이고 믿음의 유일한 기준이 됩니다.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어요. 여러분의 삶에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표준이십니까? 그리고 그것대로 살려고 애를 쓰시는가요? 애를 써야 돼요. 100% 그렇게 될 수 있지는 않습니다. 저도 그래요. 우리는 조금씩 빗나가면서 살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성경대로 살기 위해 애를 써야 되고요. 성경대로 살지 못하면 아파해야 되고요. 성경대로 살지 못해서 실패하고 넘어졌으면 주님 앞에 부끄러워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아직 종교개혁 이전에 1517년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는요, 말씀의 종교로 출발했습니다. 카톨릭은 제사의 종교로 출발했습니다.
제사의 종교라고 하는 뜻은 미사를 드린다는 말이에요. 미사가 예배를 말합니다. 요즘은 캐톨릭 그 예배 중에 미사 중에 강론을 한 10분 정도 이렇게 집어넣긴 하지만 본래는 설교가 없었어요. 제사만 드렸어요. 그리고 그 제사의 핵심이 뭐냐? 성찬식입니다. 그래서 카톨릭 미사의 가장 핵심적인 순간은 신부가 떡을 떼어주는 순간, 그걸 받아먹는 순간 내 죄가 사라지고 주님께서 나를 용서해 준다. 그 순간이에요. 그 순간. 그래서 미사에 참여하지 않으면 용서가 없는 거예요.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캐톨릭 교회가 한동안 성경을 번역하는 성서공회를 마귀들의 집단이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캐톨릭 교회에서는 일반 성도들에게 오랫동안 성경을 읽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나라에서, 캐톨릭을 섬기는 모든 나라에서 전부 라틴어로 설교했어요. 라틴어 못 알아듣는 사람이 99.9%인데 그걸 했어요. 성경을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우리가 덮어놓고 믿으면, 이걸 덮어놓고 믿으면 이거는 무식한 겁니다. 무지해집니다. 우리 개신교회는 말씀의 종교예요. 그래서 초등학교도 못 나오신 시골에 있는 할머니들이 상당히 수준이 높아요. 상당히. 대학을 나온 정도로 똑똑합니다. 왜 그러냐면 교육을 받은 게 많아요. 긴 세월 동안 여러 목사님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말씀을 들었는지 그 양육받는 시간을 전부 합하면 아마 대학교에서 3학점 이상을 매주 이수하는 것과 같습니다. 주일 예배 때 설교 듣지, 수요일 날 듣지, 속회, 새벽기도, 성경 공부, 부흥회, 세미나 수도 없어요. 성도들이 이 긴 시간 동안 많은 영적인 교육, 특별히 말씀의 교육을 계속해서 받습니다. 그것을 평생을 했으니 얼마나 유식하겠어요. 물론 가끔가다 너무 말을 많이 해서 문제가 될 때도 있긴 하지만 말을 많이 한다는 게 이게 보통 수준이 아니에요. 머리에 뭔가 들어있으니까 나오는 거지 아무것도 없으면 그러면 수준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부딪혀 본 적도 없고 말씀을 읽어본 적도 없고 그저 미사에 참여해서 떡만 먹고 온 사람들, 앉았다 일어났다 사제와 함께 또한 성도와 함께 이러다가 온 사람하고는요, 이게 수준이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지나간 500년의 역사를 보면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좋아했던 개신교 국가들은 하나같이 부자 나라가 됐어요. 미국 그래요. 영국 그래요. 스페인, 프랑스, 한국까지 전부 개신교 국가들이 잘 사는 나라가 됐습니다.
90% 이상의 캐톨릭을 믿는 남미 가난해요. 뒤늦게 카톨릭 교회가 이런 것을 알고 지금 굉장히 많이 애를 쓰고 있어요. 그 캐톨릭에서 가지고 있는 내부적인 그 문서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개신교회를 따라가려고 애를 씁니다. 부흥회 비슷한 것도 만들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말씀이 유일한 기준인 줄 믿습니다. 말씀만이 생명을 살립니다. 목사가 살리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을 덮어두고 말씀을 제쳐두고 그리고 살면 그는 올바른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죄와 벌을 썼던 도스토옙스키는 16살 때 자신의 아버지가 농노들에게 살해되는 걸 보고 혁명가가 되기로 뛰어들었어요. 사회주의 운동, 소위 공산주의 이 이론에 심취해서 결국 체포됐습니다. 사형을 받았어요. 사형수들을 태우고 가는 그 열차가 간이역에 멈춰 섰을 때 어느 부인이 와서 책 한 권을 주는데 도스토옙스키에게도 작은 성경을 줬습니다. 사형을 기다리면서 감옥에서 할 수 있었던 일은 그 성경을 읽는 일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성경을 읽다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이제 사형을 집행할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도스토옙스키는 이렇게 말합니다. 누군가 내게 그리스도는 진리가 아니라고 증명한다 할지라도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있고 싶다. 말씀에 깊이 들어가 보니까 진리를 깨달은 거예요. 그는 결국 기적적으로 사면이 됩니다. 고향으로 돌아와서 남은 생애를 문학을 쓰면서 보냈는데 그 문학들이 대작들입니다. 이분이 죽고 나서 20년이 지난 다음에 노벨상이 생겼는데 살아있을 때였다면 이분은 노벨 문학상을 몇 개를 탔을 거예요. 여러분, 성경 말씀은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인생의 혁명을 일으킵니다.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 지성적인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부딪히면 지성, 감성 다 내려놓습니다. 이어령 박사가 그랬던 거예요. 정말 똑똑했고 젊은 지성인이었고 그리고 모든 대학생들에게 최고의 아이콘이었지만 그는 결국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기를 내가 말씀을 모르고 하나님을 몰랐던 그 시절은 너무 불쌍했던 시절이다 그랬어요. 우리는 아무리 삶이 바빠도 우리 말씀, 우리의 인생 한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Sola Scriptura. 왜냐하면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요, 루터가 뭘 얘기했냐면 오직 믿음, Sola Fide를 얘기했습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면서 가장 크게 강조한 것 중에 하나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면죄부로 구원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캐톨릭 교인이라고 하는 멤버십을 가지고 절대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종교개혁 당시 교인들은 힘든 고행을 하는 것이 경건인 줄 알았어요. 고행을 많이 하고 유리를 깨뜨려서 그 위에 올라가서 피를 흘리면서 앉아있으면 경건해지는 줄 알았어요. 이탈리아의 어느 교회에 상타 스칼라, 거룩한 계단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맨 무릎으로 거기를 기어 올라갑니다. 모래알도 많고 깨진 유리도 많은 그곳을 무릎으로 기어 올라가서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자기가 무슨 경건의 최고 수준에 다다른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루터도 그랬어요. 그래서 거기 이탈리아에 가서 그 올라가다가 중간에서 벌떡 일어난 거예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무릎으로 올라가고 피 흘리고 이런 고행이 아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것을 외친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7절 오늘 본문에 보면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행위나 고행이나 이런 것 가지고 구원되지 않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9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행위에서 난 게 아니래요. 행위에서 난 게. 믿음으로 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doing을 가지고는 구원 못 받습니다. believing이 가능한 것입니다. 은혜는 값없이 거저주는 것인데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받는 거지 무슨 doing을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루터가 얘기한 건 sola gratia, 오직 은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종교개혁을 떠나서 마틴 루터를 생각할 수 없고 또 루터를 생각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은혜 없는 개혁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오늘날 교회 개혁을 주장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루터의 개혁과는 정반대로 은혜를 잃어버린 채 구원을 강조합니다. 오늘날 교회 개혁을 주장하는 많은 사람들이 쓰는 말이 뭐냐면 교회 민주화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교회는 민주화가 될 수가 없어요. 신본주의입니다. 하나님이 온전히 통치하는 거지 교회 민주화는 있을 수가 없어요. 또 교회 계급 차별이라는 말을 쓰는데 교회는 본래부터 계급이 없어요. 그 사람들의 생각은 담임 목사가 무슨 큰 권력을 쥔 것처럼 생각합니다. 아니에요. 저 아무 힘도 없어요. 하나님과 교회는 그것이 권위입니다. 그 영적인 것, 그것이 권위지 인간적인 것은 아무 권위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개혁의 세력에 맞지 아니하면 정죄하고 무시합니다. 성령 훼방죄를 너무나 많이 짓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개혁은 은혜의 힘으로만 가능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수백 번 설교한다고 여러분이 변화돼요? 예수님의 은혜가 여러분을 타치할 때 가능한 겁니다. 교회가 새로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의인들뿐만 아니라 죄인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부자도 사랑하시고 가난한 자도 사랑해요. 그런데 이분들은 교회를 개혁하겠다고 하는 일부 세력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교회는 가난한 자들이 나누는 곳이 되어야 된다. 부자들은 그럼 교회 다니지 말라는 거야? 교회는 힘 있는 자들뿐만 아니라 힘 없는 자도 뭐 세력을 가져야 된다 얘기를 해요. 그래요. 그러면 교회는 대통령이 다니면 안 돼요? 다닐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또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위해 줘야 된대요. 말이 맞지. 저도 그건 100번 동의해요. 그런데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부요하고 힘 있는 사람들도 교회에 와야 돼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은혜의 그늘 아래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모세, 다윗, 베드로, 바울, 지금은 우리가 위대하다고 하지만 모세 살인자예요. 다윗 외도했어요. 간접살인했어요. 베드로 예수님 부인했어요. 사도 바울 예수님을 죽이는데, 그 사도들을 죽이는데 핍박하는데 앞장섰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사용하셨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은혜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추락하고 바닥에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끌어올리기에 충분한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부족한 부분이 많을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필요합니다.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은 온전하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자신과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모든 내 존재들을 내려놓고 주님 앞으로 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내 연약함을 가지고 고백하는 순간 성령님이 찾아오셔서 은혜의 날개로 다 덮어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부끄러워하면 안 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오직 온전히 우리를 은혜로만 덮어주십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교회를요, 도덕적으로 올바른 사람들이 다녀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교회에서 약간 이상하거나 좀 남의 것을 어떻게 하거나 또는 남에게 무슨 해를 끼치거나 이런 사람들을 보면 마치 무슨 지렁이를 본 것처럼 그냥 피하고 그래요. 원래 그래요, 교회는. 그런 사람들이 와서 변화되는 곳이 교회입니다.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인격적으로 좀 모자라는 사람이 보이거들랑 저런 사람들이 와서 교회에서 사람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맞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요, 하나님은 교회가 도덕적이어야 한다, 한 번도 그런 말을 해보신 적이 없어요. 그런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죄인들아 오라, 탕자 오라, 다 그랬어요. 교회는요, 누구에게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는 곳이 되어야 됩니다. 누구든지 교회에서 자신의 인생을 새 출발할 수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죄인도 하나님의 은혜에서 벗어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에 제가 괜찮은 사람이에요?
아닌 것 같은데? 전혀 아니에요? 시원찮아요? 제가 괜찮은 사람인 줄 알고 오늘까지 살아온 사람도 있다니까. 여러분, 제가 괜찮아 보여요? 그런데요, 저를 알면 알수록 안 그렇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이제 시간이 지나가 보세요. 아, 그 목사도 그 목사지. 그래요. 그래서 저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가 여러분을 알면 알수록 실망스러운 부분들이 있을걸요? 점점 그럴 거라고요. 지금은 굉장히 조심하지만 이제 조금씩 지나보세요. 자기의 분노, 성질 다 나와요. 본전 다 털어요. 그런데 그러면 제가 실망해요? 아닙니다. 교회는 원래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변화되는 곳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성도들끼리 모여서 교회 밖의 사람들을 정죄하거나 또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정죄하는 그런 모임이 돼서는 안 됩니다. 탕자가 돌아와도 그걸 비난하는 그런 형님과 같은 mentality를 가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 누구를 정죄하고 비판하고 무시하는 이런 문화는 간음한 여인에게 돌을 던지려고 했던 사람들과 같은 것일 뿐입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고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불쌍한 사람입니다 하고 나갈 수밖에 없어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을 포함해서 누구든지 실수하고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든든히 서 있는 사람이 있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내일 넘어져요. 모레는 쓰러집니다. 교회가 은혜의 원리를 주장해야 돼요. 모든 사람에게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교회는 암흑시대가 찾아오는 것이고요. 교회는 영혼을 구원하기는커녕 영혼을 비판하는 교회가 되고 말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대에 맡겨주신 개혁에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것은 그냥 되지 않습니다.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교회가 죽어가요. 미국 UMC 교회가 한때 1200만을 자랑했지만 1965년 이후부터 2000년대까지 약 400만이 줄었어요. 매일 350명짜리 교회가 하나씩 문을 닫은 꼴이 됩니다. 영국 감리교회가 한때 14,000 교회가 있었는데 8,000 교회가 문을 닫고 이슬람에게 팔리고 술집으로 넘어가고 지금 6,000 교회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성도들 통틀어서 20만도 안 돼요. 유럽의 교회들이 점점 개혁하지 아니하고 말씀을 도외시하고 은혜를 내버려두고 그들은 점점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갔다는 거예요. 그 대신 뭘 주장했냐? 인권을 주장했어요. 자유를 주장했어요. 평화를 주장했고 그리고 환경보호 이런 주제들을 가지고 교회에서 토픽을 삼았습니다. 필요하지요. 그런데 교회는 부자가 오면 안 된다, 정치인이 오면 안 된다, 배운 자들은 프로레타리아다, 이런 거 없어요. 교회는 모든 사람들이 은혜를 나누는 장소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 정의와 인권은 교회가 세워졌을지 모르겠지만 가장 중요한 은혜를 까먹었어요.
1973년 방콕에서 열린 세계교회협의회 WCC 이 대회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복음화와 선교는 의미 없는 일이다. 해방이 참된 선교다. 정치 해방, 여성 해방, 노예 해방 이런 걸 얘기하면서 의식화 교육을 얘기했어요. 해방운동을 하면서 거기에 선교비를 많이 지출했어요. 그런데 정작 영혼 구원이나 복음 전파를 위해서는 지불 정지 명령을 내렸어요. 그 대신 아프리카에 있는 어떤 해방단체 게릴라들에게 750만 불을 주었는데 이 게릴라 단체는 백인 선교사들을 죽인 단체였습니다. 예수님이 울 일이에요. 마틴 루터가 통곡할 일입니다. 엊그제 한국교회에서는 가장 큰 교회 중에 하나인 명성교회 김삼환 목사님께서 아들에게 불법적으로 교회를 넘겨주는 일을 well done, 잘 끝냈어요. 제가 아는 어느 목사님이 이번 주가 종교개혁 주일인데 세습을 통과시키다니 개신교를 얼마나 만만히 보면 이런 일을 개신교 탄생 주간에 유유히 행하고 저렇게 강행했겠는가 비난하고 있어요. 이런 건 개신교가 아니에요. 어떤 분은 이걸 종교 자영업이라고 얘기해요. 어떤 분들은 패밀리 비즈니스라고 얘기해요. 이건 엄청나게 썩어 빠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교개혁 500주년을 바라보면서 보내면서 또 다른 우리의 개혁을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 속으로부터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 오직 말씀, 이것이 새로워져야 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또 우리 어거스타 교회와 한국 교회와 미국 교회가 오직 주님으로, 오직 성경으로, Sola Fide, 오직 믿음으로, Sola Gratia, 오직 은혜로만 새롭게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다시 돌이켜야 됩니다. 주님 오시는 날까지 우리는 끝없이 개혁하고 좋은 교회 만들고 좋은 성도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종교개혁.